우리야, 아까 뭐 먹을래? 골라봐. 슈림프, 연어, 참치. 우리야, 더 먹을 거야?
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간식을 소개할 거예요. 캣티즌 무스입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저는 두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는 구 년차 집사입니다. 우리 아이 간식, 사료 다 중요한데 영양 섭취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음수량 또한 너무나 중요해요. 고양이의 음수량이 부족하면 요로계나 아니면 신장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 섭취도 늘리고 수분도 보충하는 간식이 있어서 들고 왔어요. 캣티즌 콤보를 들고 왔고요. 이렇게 여섯 가지, 총 여섯 가지의 다양한 맛이 있어요. 일단 짜먹는 스틱 형태가 아니라서 양 조절이 너무 쉽고요. 다시 냉장 보관하면 되니까 너무 편리해요.
보통은 이렇게 무스나 아니면 젤리 타입인 경우에는 스틱 형태로 되어 있어서 양 조절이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다시 보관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다 짜주고 남은 양은 그냥 버리기가 일수였는데 이 제품은 뚜껑이 있어서 먹을 만큼만 제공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또리가 좋아하는 캣티즌 무스, 우리 망이처럼 건식을 좋아하는 아이, 그리고 우리 또리처럼 습식 형태를 좋아하는 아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입맛 까다로운 친구들이 있어요. 무스 타입이라서 습식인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건식인 친구들은 어떻게 먹이면 좋을까? 바로 사료에다가 토핑해주세요. 아니면 좋아하는 간식 위에다가. 총 여섯 가지 맛이 있는데요. 연어, 치킨, 참치, 새우, 게살, 그리고 대구까지 이렇게 총 여섯 가지 맛이 있어요. 여기에는 엘라이신 성분도 들어있고 녹차 추출물, 소화 기능 개선, 종합 비타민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캣티즌 무스 알아봤어요. 안녕!